제가 이때까지 자동화를 꼭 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자동화 매장을 만들었습니다.
오, 네.
그래서 그 매장을 지금 갈 겁니다. 일단 프랭크버거를 인수했습니다. 뭐 지금 저 매장은 한 백육십에서 한 이백 정도를 왔다 갔다 합니다. 뭐 일단은 제가 안정화를 위해서 홍보나 뭐 프로모션을 하진 않았는데 오픈빨 없이 뭐 요 정도면 저는 만족합니다. 이렇게 눌러주면 알아서 내려갑니다. 다 됐으면 자동으로 올라갑니다.
오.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장사꾼안선생 처음으로 야외 촬영하는데, 제가 이때까지 배민이 이렇게 되고 쿠팡이 이렇게 되고 요기요가 이렇게 되고 자영업 시장이 바뀌고 있다. 그래서 식자재 가격을 계속 낮추고 판매 가격을 조금씩 인상을 하면서 새로운 메뉴를 만들면서 자동화를 꼭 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자동화 매장을 만들었습니다.
오, 네.
이게 막 뭐 말로 자동화다 이래서 그냥 만들어 버렸어요.
네.
그래서 그 매장을 지금 갈 겁니다. 그러니까 자동화도 두 가지가 있죠. 재료의 자동화, 그러니까 재료를 다 만들어져서 다듬어져서 오거나, 아니면 그 재료들을 이제 어 썰어 주거나 뭐 이런 잘게 다져주거나 하는 기계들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 조리의 자동화. 들어오고 나서 조리를 기계가 해야 된다. 사람이 아닌. 그래야 인건비를 한 명 또는 영 점 오 명, 그리고 많은 매출을 일으킬 때 오히려 시너지가 날 수 있는 그런 기계들이 있어서 피로도나 어, 요런 것들이 조금 개선이 돼야 된다. 그게 되지 않으면 인건비는 계속 올라가고 근로에 대한 피로도는 세대가 밑으로 갈수록 더 커져요. 왜냐면은 에이아이 시대나 그 다음에 이제 사람이 직접적으로 노가다를 하지 않고도 이제 살아갈 수 있는 시대가 점점 바뀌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기계화가 필요하다. 그리고 지금 요즘에 배민이나 이런 것들은 박리다매로 판매가 전환이 되고, 요즘은 또 최소 주문 금액도 계속 낮추는 작업을 계속하죠.
음, 네.
쿠팡 뭐 이런 배민.
맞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 말은 결과적으로는 박리다매다.
음,
박리다매를 할 수 있는 사람만이 살아남는다. 고점을 잡는다.
네.
를 보여주기 위해서.
대표님, 저 오면서 봤는데 어, 여기 근처에 경쟁업체도 좀 있고 또 대표님 운영하시는 여기 워터보드 근처에 있잖아요.
네.
네, 이곳으로 이제 가게 위치를 선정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일단 프랭크버거를 인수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권리금을 굉장히 낮게 깎아서 초기 개설 비용을 절약하기 위함이었고, 두 번째는 월세가 한 백칠십 정도가 나가서 자리 대비 가치가 높다 생각했고, 세 번째로는 음, 유동이 계속적으로 흐르는 자리고 길목이라서 이제 진행이 되었고, 그리고 경쟁사는 사실 어느 곳에 가더라도 있습니다.
음,
롯데리아, 맥도날드, 맘스터치, 버거킹들은 다 합치면은 전국에 뭐 약 한 사, 오천 개 이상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햄버거집은 다 뭉쳐 있어요.
네. 음.
그래서 아, 오히려 좋다 라고 해서 들어갔고, 뭐 지금 저 매장은 한 백육십에서 한 이백 정도를 왔다 갔다 합니다. 뭐 일단은 제가 안정화를 위해서 홍보나 뭐 프로모션을 하진 않았는데 오픈빨 없이 뭐 요 정도면 저는 만족합니다.
그 여기 근처에 뭐 세대수나 이런 거는 어떤가요?
보통 삼 킬로미터 기준, 제 매장을 콕 집어서 삼 킬로미터 반경 일 점 오 킬로미터 기준에 한 육만 이천 명 정도 삽니다. 어, 그리고 수도권은 한 이 킬로미터 정도에 보통 육만 명에서 팔만 명 정도가 삽니다. 예, 근데 이제 여기는 삼 킬로미터에 뭐 한 육만 명 사니까, 어, 그래도 지방권에 비해서는 이제 거주자가 많은 형식입니다.
어.
하지만 근로자가 이제 없죠. 그렇기 때문에, 어, 조금 이제 홀이나 이런 것들이 좀 적을 수 있습니다.
대표님, 그러면은 신규 창업자분들이 조금 도움 될 만한 내용으로 상권이나 입지 고를 때 조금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부분이 있을까요?
상권이랑 입지를 고를 때는 상권은 무조건 그냥 간단합니다. 인구수, 직장인 수만 보면 되고, 연령대 낮을수록 한 삼십 대, 사십 대가 많을수록 좋습니다.
네.
양산이 좋은 이유는 제 햄버거 가게가 제가 어제 살려봤어요. 인구 남양산 한 십만에서 십오만 되거든요. 다 합쳐도.
어, 네.
햄버거 가게가 메이저들만 스물세 개 있습니다.
엄청 많은 편 아닌가요?
엄청 많아요.
어.
제가 요새 좀 힘듭니다. <laughs> 하여튼 그렇고 메이저일수록 배업을 잘 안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것도 이제 이겨내야 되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이제 패스트푸드 매출, 그 자기 업종의 평균 매출, 그 다음에 평균 배달 건수들을 취합해서 같이 보고 들어가는 것이 상권의 끝입니다.
아, 네. 음,
입지라는 것은 그냥 간단해요. 입지는 내 문 앞에 사람이 계속 얼마나 많이 돌아다니느냐만 보면 됩니다.
음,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어, 어떻게든 지나가야 되는 골목들이 입지가 가장 좋죠. 그런 곳들은 상권이 안 좋더라도 보통 월세가 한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높아질 가능성이 있죠. 권리금은 무조건 붙고요.
음,
그래서 무조건 좋은 곳을 찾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초기 투자금에 맞게끔 전략을 세워서 들어가야 됩니다.
음.
깨알 홍보. 저희가 이제 옥수수 버거랑 사과 해파이 이번에 출시됐습니다. 안녕.
네, 대표님, 매장 소개 좀 해주세요, 이제.
네. 일단 여기는 십오 평입니다.
네.
근데 제가 홀을 원래 보시면은 최대한 공간을 잘 뽑았습니다. 프랭크버거 주방을 저희가 최대한 이용해서 밑에 단이 잡혀 있는 것들을 최대한 훼손시키지 않고 변경을 했습니다. 이제 보시면은 이 인 테이블이 여덟 개니까 십육 명까지 꽉 찰 수가 있죠.
음, 네.
그리고 이쪽에서 오면은 키오스크를 이쪽으로 배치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장애인분들 이제 편의성 요거 요거 요새 의무화 아마 내년에 될 겁니다. 그래서 요 키오스크 요거 요즘에 이제 나왔어요. 뭐냐면 애플페이도 되고 장애인분들 요거도 하는 거 해서 저렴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요거 키오스크 좀 추천드리고요. 가성비 대비 굉장히 좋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제가 매장을 세-, 세팅해 놓은 게 큐알코드로 네이버 주문 유도 들어갔고, 네이버에 또 쿠폰이 들어가 있고, 왓더버거 요 자사 앱을 하나마다 다 깔아서 수익률을 방어하기 위해서 이제 배민 쿠팡 대신에 요런 것들 이용해서 금액적으로 할인 받으셔서 이용하셔라 라고 해놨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셀프, 셀프바 소스들을 이제 들고 가실 수 있게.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액자 형식으로 해서 이제 원산지 표시, 그 다음에 성분 분석표, 이게 오십 개 넘으면은 성분 분석표가 진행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프랜차이즈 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고, 여기는 이제 이렇게 자석 전단지, 제가 말씀드린 거 있죠.
음, 네.
강의한 것처럼 큐알코드를 찍으면 왓더버거 앱으로 바로 하는 거.
음,
옛날에는 책자 같은 걸 넣었지만 전화번호를 눌러야지만 큐알코드만 냉장고에 부착을 해서 큐알코드를 찍으면 자사 앱으로 바로, 그럼 네이버로 하셔도 돼요.
음.
큐알코드를. 그렇게 해서 바로바로 좀 편의성을 높였다.
아, 자사에 없으신 분들은 네이버로 연계해가지고, 음.
네이버 주문으로 큐알을 해서 바로 이제 네이버 포장이나 이런 것들, 그리고 당근 요새 포장 많이 해요. 당근 같은 것들도 해도 좋습니다.
음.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제가 원래 홀 공간이었는데 물자 저장 공간으로 아예 그냥 칸막이를 만들어 버렸어요. 그래도 십오 평인데도 열여섯 명이 들어오고 창고까지도 만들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로스 동선을 어떻게 체크를 하냐면 빈틈이 있으면 안 돼요. 노는 공간이, 특히 소형 평수들은.
네. 음,
그래서 여기는 소형 평수지만 입지를 좀 더 좋게 만들었다. 그럼 뭐 이십 평을 하시게 되면 어, 보증금 걸리고 월세가 높기 때문에 똑같은 입지에서 이제 비용 부담을 최소화시키면서 이렇게 공간을 뺐다라고 생각하시면, 이렇게 눌러주면 알아서 내려갑니다.
네.
다 됐으면 자동으로 올라갑니다.
오.
롤러 치시고 넣어주세요. 넣어주셔서 이렇게 하면은 구워집니다. 벌써 굽혔죠? 그래서 넣습니다. 한 바퀴, 두 바퀴 돌 때까지만 구워주면 끝입니다. 씩 하죠? 자동으로 이제 구워집니다.